어, 동태전하고 녹두전하고 호박전.
형, 어제 커뮤니티에 형 아닌 사람이 글 쓴 것 같아. 해킹 당한 거 아냐?
네, 제가 녹... 해킹 당했나봐.
형 근데 형
우와우와, 추석 잘 보내고 왔는가? 난 몸이 남아나질 않는다네. 형 조카는 형 우주하마인 거 알아?
알죠? 조용히 살게 송충대 좋아.
조카가 형 우주하마인 거 소문내면 어떡해?
입단속을 잘 해놨습니다.
형 네이버 카페에 형 다음 명절엔 조카 이렇게 쳐서 봐주라. 나중에 형도 써봐.
형, 형 다음 명절엔 조카. 조카들한테 오 달러씩 주고 코로 그걸 벽에 붙이고 있게 했어. 먼저 떨어뜨리는 사람이 지는 거고 이기는 사람이 전부 가지는 걸로 해서 말이야.
이잉 나 생일 오늘이야.
지금 세 시간째 저러고 있는 중.
축하해줘잉.
개꿀이다. <laughs> 오만 원짜리로 하면 쌈 나겠는데?
만 원이어도 열 시간 싹 가능.
근데 이거 조카 중에 좀 어른스럽고 철들고 좀 뭘 좀 아는 조카가 있으면은 조카끼리 여기 이렇게 딱 이렇게 시켜놓고 이제 삼촌이 딴 데 가면은 얘가 이제 말 거는 거야. 야, 이거 씨 세 시간 하면은 우리 둘이 합치면 여섯 시간 낭비야. 야, 지금 한 명이 떨어뜨리고 한 명이 가진 척하고 반반 콜? 콜! 이러고 딱 반 나눠가지고 놀러 간다고. 그 개똑똑하다, 그지?
나 고삼인데 할아버지가 기대는 하는데 부담은 갖지 말래.
너무 좋지, 솔직히. 명절날 식당에서 하면 좋지.
이거 어떻게 생각해?
할아버지가 공부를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어서 한이 맺힌 거를 손자한테 푸시는 거죠.
아, 시청자인
키, 어?
형 난대 학생이고 결혼도 안 하고 남친도 없는데 이모들이 갑자기 자는 애 낳으면 철이 든다고 석류 한 박스 주셨어.
하나 주고. 뭔 소리야. 아, 추석 때 <laughs> 해석을 해달라? 이거를 어, 해석을 해보자면 일단은 석류의 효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. 석류의 효능, 소화력 향상, 장 건강을 증진시키는데 효과적이다.
하마우.
장 건강 증진, 임신 <laughs> 가능성 증가. 장 건강 나발이고 다 필요 없네요. 석류는 여성의 임신 가능성을 높여준다. 야, 이모들이 그러니까 너가 결혼도 안 했고 남친도 없는데 임신 가능성을 이모들이 높여두신 거야. 이모들은 속도 위반을 하든 <laughs> 뭔 짓거리를 하든 애만 낳으면 된다. 조카 보는 게 목적이다. 너는 이제 필요 없다. 이 얘기입니다. 이모한테 전화해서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냐고.
아니 정자를 만나야 임신 가능성이 생기는 거.
당장 전화하세요. 나 필요 없다 이거지? 나 안 사랑한다 이거지? 딱 이러세요. 그러면 이모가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, 어떻게 그런 말을 해.
환장하네.
아유, 이모는 너가 남자친구 없는 것도 알았고 결혼도 안 한 것도 알았지만 임신 가능 아이씨 들켰네.
아니 뭘 할 걸 해야 임신 가능성을 높이든 말든 하지.
어떡해. 뭐 이모가 너 사랑하는 거 어떻게 증명할까?
ㅋㅋㅋㅋ.
이모 용돈으로 증명해야지 어떻게 하겠어. 아유 알았어. 그러면 삼십만 원 넣어주면 되니?
애 낳으면 철이 들이 이모 본 나보다 철이 더 없는 것 같.
어유 정말. 예 빨리 결혼이나 해. <laughs> 이러면서 전화 끊고 삼십만 원 받으란 말이야.
아 아닙니다.
딱 이렇게. 어?
팔촌, 육촌, 참 보는 이모들이었어.
<laughs> 처음 보는 이모들이었다고? 어, 그거 왜 줬지?
우리 할머니는 남의 집 손주들은 취업도 잘만하고 결혼도 잘만하는데 우리 집 손주들은 남친 하나 없다고 한숨 쉬셨어.
그 성인이 되고 성인이 됐는데 한 십 년이 지나고 그랬는데도 남친이 없으면은 그럴 수 있지 않나? 우리 집 손주들은 남친 하나 없다고 한숨을 쉬셨다고?
야, 너 그렇게 웃지 마라.
할머니한테 그래야지. 아니 남의 집 할머니는 저기 칠십 년 전에 강남에다가 어, 땅 사놔가지고 그 아파트 됐던데 우리 할머니는 뭐했냐고 한숨을 쉬었어야지.
오빠 나 모르고 십이 구.
어? 남의 집 손주는 비브라늄 수저로 살고 있는데 할머니는 그때 그 오만 원밖에 안 한 땅을 안 사고 뭐 했냐고. 그렇게 말을 해야지. 싸대기 맞는다고요? 손절해야지 뭐.
야, 나도 할아버지한테 강남에 땅 안 사놓고 뭐 했냐고 했다가 엄마한테 숟가락으로 얻어맞았어.
<laughs> 야, 그걸 진짜 아는 놈이 어딨어, 이 도라이야.
그거 하면 안 돼.
형, 근데 진심 석류 어떡해?
만나자고 하지마. 어?
먹기 찝찝수.
석류 어떡하냐고? 먹어. 임신 가능성만 높이는 거지. 가능성이라는 게 어?
이야. 해서 애나
그게 영 퍼센트가 똑같은 거 아니냐? 물어보지 마! 추석 때 스트레스들 많이 받으셨어요? 결혼 안 하냐 소리 들으면은 빡쳐요? 네! 안 해요!
근데 아홉 시에 차례 지낸.
그럼 되잖아. 어, 그러면은
그래서 하마야 너는 결혼 안 할 거니?
그러면은 결혼 물어보지 마, 이 새끼야! 결혼 내가 알아서 하네, 물어보 난리야! 아, 이렇게 되네. 취업을 하면 결혼 언제 하냐고 하고, 결혼을 하면 애는 언제 낳냐고 하고, 애를 <laughs> 낳으면
애 낳는데 이제 애기한테 관심 못 다행이여. 한 이 년은 편하게
결혼해서 행복한 사람 드문 것 같은데 형도 자 속사람 평생 방송이나 하자.
둘째는 언제 낳냐고 하고, 그러면 유산 언제 주냐고 해! <laughs> 스트레스 받으면 스트레스 풀어요 그냥.
우리 할아버지야. 똑같이 말하네. 그래.
내 동생은 내가 애들 키우며 고생 너무 많이 해서 자긴 결혼 못하겠다고 하더라 유유.
그거는 이제 제가 그 말의 의미를 해석을 해드릴게요. 이거 제가 해석해드릴게요. 지금 남자친구가 돈이 없는 것 같다. 예, <laughs> 이겁니다.
오늘 컨텐츠 이거 하자 고민.
얘랑 결혼하면은 얘 고생할 거겠다. 눈에 뻔히 보이는데 이거 어떡하지? 예, 이겁니다. 예. 너무 현실적으로 말했습니까? 조카들이 차이는 편이냐 차는 편이냐 물어보던데 <laughs> 잠깐만. 자, 조카들의 속마음 제가 해석해드리겠습니다. 조카, 삼촌은 여자친구 찰 만큼 잘생기진 않은 것 같은데.
멈춰.
<laughs> 이겁니다. 삼촌이 잘생겼다? 안 물어봅니다.
하나만
한 경우가
너는 날이 갈수록
골라봐 이
많지.
어른이
새끼야.
그지?
되어가는구나.
어.
를 들었는데 좋은 건가?
어, 이거 알겠습니다.
그런 걸 물어보려면 예의 보시라니까요?
이건요, 이거는 보통 고모부가 <laughs> 얘기하죠. 야, 이 새끼가 많이 컸네. 이제 뭐 용돈 안 줘도 되겠지?
개스레이팅.
근데 아, 밑밥은 깔아야지. 너는 날이 갈수록 어른이 돼가는구나. 이겁니다.
나는 차이는
예, 용돈
여자인데 너 요즘 다리 세 개로
편.
받았어요? 안 받았지?
걸어다니는 것 같다.
아유, 그렇게 하면 안 돼. 아니요, 전 아직 앤데요.
유명이 길다.
이렇게 하면서 I'm on the next level 이거 춤추면서 이상한 짓 해야지. 그래야 용돈 주지. 쟤는 왜 저러냐? 으, 내가 하나밖에 없는 조카 먹여 살려야지 이러면서 용돈 주시지. 어?
오빠랑 조카들이랑 할머니 댁 갔는데 할머니가 엄빠한테 아들 농사 잘 지었다고 칭찬해 주셨는데 무슨 뜻일까?
그랬어요? 괜찮아요, 괜찮아요. 힘내세요. 어.
참고로 난 딸.
이거는요, 비통하지만 할머니께서 못 봤다!
오늘은 개그 안 해요?
<laughs> 이겁니다. 예, 이거는 뭐 아들을 좋아하고 딸을 뭐 싫어한 게 아니에요. 할머니께서 손녀한테 관심이 없다 이겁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위대한 사람이 되자.
여러분 괜찮아요. 우리 친할머니는 저 태어나서 한 번도 안아준 적 없음.
할머니한테 만약에 조카들이 전화하잖아요. 어, 셋째가 할머니 그러면 어 이러시거든.
형 해석 좀.
둘째가 할머니 그러면 어 이러시고, 넷째 딸!
할 때 차이자는 말을 많이 하는 차일 때까지 기다리는 틀려.
딸이 이제 할머니 그러면 아 이러시다가 장남이 할머니 그러면 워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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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장남 왔네 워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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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야. 어? 딸이고 그런 게 아니야. 그냥 장남이어야 돼. 이름을 장남으로 지을 걸 그랬어. 어? 전장남으로 그냥. 어.
해외에 사시면 명절 잔소리 없습니다. 단점은 가족들 보고 싶어서 외로워요.
아, 해외에 <laughs> 사시면 명절 잔소리가 싫냐, 가족들 이 보고 싶은 게 싫냐, 투표 한번 <laughs> 해보겠습니다. 해외 살고 가족들 보고 싶어서 외롭기, 한국 살아서
근데 외할머니는 차별 안에서 너
아나야 유다 보니까 할머니 보고 싶어 유유.
명절 잔소리 듣기. <laughs> 시작. 요거 투표하는 동안에 상담 하나 또 도와드리겠습니다.
삼촌 나도 해석 하나만 해줘. 나한테 좋아 보이네 물결표 해놓고 위아래 훑어보던데 이거 뭐야 살쪘다고 돌려깐 건가.
참고로 나는 딸. 하, 어?
눈빛이 개별로였다고.
아, 좋아 보이네 이러고 위아래 누가 그랬는데 이게 누가 한 건가가 중요해.
사촌인데 나보다 두 살 어림 스물다섯 살. 누나 좋아 보이네 키읔 이 느낌.
<laughs> 뭐가 좋아 보인다는 거지? 이거는 어투에 따라 다를 것 같아. 좋아 보이네도 어? 어, 누나 좋아 보이네? 이렇게 했으면은 어, 피부가 좋아진 것 같음을 느꼈거나 좀 예뻐졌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 거기 화장질 좀 한 것 같아서 뭔 말이라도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좋아 보이네?
벌크어?
이렇게 한 건데, 아, 누나! <laughs> 좋아 보이네? <laughs> 이거는 살쪘네 이겁니다. 어, 이거 밸런스 게임 투표 결과 볼게요. 자, 이 투표는 반반인 걸로 나왔습니다. 어, 약간의 오차로. 그러니까 명절에 잔소리 듣는 게 가족들이랑 떨어져서 보고 싶어서 외로움을 참을 정도로 싫단 얘기죠. 게다가 이게 이겼으면. 그래서 우리는 그러지 말자. 우리 가족들은 잔소리를 덜 해요. 제가 봤을 때는 많이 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엄마한테 제가 그랬습니다. 엄마, 나는 있잖아, 잔소리를 안 하는 어른이 될 거야. 이랬더니 엄마가 그러시더라고요.
꼰대가 되는 건 순식간이야.
엄마가 잔소리를 많이 한다는 얘기니? <laughs> 이러시더라고요. 엄마 걸렸나? <laughs> 그래서 어, 아유 걸렸잖아.
나 뉴질랜드에서 혼자 두 달 살았는데 김치만 먹어도 눈물 나더라.
너 그거 다시 한국 들어와서 집에서 두 달 살면 뉴질랜드 가고 싶어서 눈물 나.
난 고삼이라 이번에 못 내려가고 아빠만 할머니 집 갔는데도 아빠한테 다들 나 대학 어디 지원했냐고 엄청 물어봤나봐.
음.
개소름 돋았음.
이게 집안에 예를 들어서 외삼촌이 아니면 고모부가 오 년 전에 비트코인 샀어야 돼. 그러면 고모부가 비트코인 산 거 보고 어르신들 생각이 다 바뀌는 거야. 대학? 필요 없어. 야, 비트코인 샀어? 안 샀어?
으 정말 모지른 놈 모지른 놈 <laughs> 이렇게 가는 거야. 그게 낫지, 그지? 까비네. 나한테 걸렸어야 되는데.
유명한 칼럼 있잖아.
아.
친척이 명절을 핑계로 집요하게 잔소리하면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래.
이모부, 우리는 왜 사는 걸까요? <laughs> 이런 거? 산소가 없으면 과연 죽을까요? <laughs> 이런 거 질문해. 그럼 이모부가 어? 아니 아니야. 너 너 너 대학 가지마. 너 알았어. 네 인생 네가 알아서 살아. 안 건드릴게. <laughs> 이렇게 하면 되겠네. 괜찮다 야. 그거 괜찮네. 첫 쓰려고 그냥 으 정말 쪼잔하게 그냥.
아니 형 대학이 꼭 필요해. 나 우리 집에서 대학 안 간 유일한 사람인데 칠 년째 이걸로 잔소리 듣는다.
유일하게 칠 년째 잔소리를 듣는다고? 그거 막으려면은 추석 때 대출을 한번 땡기자. 천만 원 대출을 한번 땡겨가지고 잔소리하는 분들한테 이백만 원씩 용돈으로 드려.
택시기사란 무엇이라고 대답하셨어야죠.
그 다음에 너 요즘 뭐 하길래 이렇게 돈을 잘 버냐? 아이 뭐 좀 해요. 이것저것 해요. 이런 다음에 집에 가서 라면 먹으면서 울어. 그럼 잔소리 안 들을 수 있어. 그거 한 방이면 끝난다. 평생 어? 천만 원으로 잔소리 안 듣는 거야. 개이득이지. 아니면 그냥 가지 마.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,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.